이게 제가 한번 실패했는데 보니까 적이 계속 나와요. 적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적을 하나하나 요리하면서, 그리고 이제 제일 난감한 경우가 이 친구가 여기를 막는 경우거든요.
빙크?
이 친구가 여기를 막는 경우이기 때문에 이 친구가 여기를 막지 않도록, 그건 좀 운빨이긴 한데, 예, 운이 따라줘야 됩니다. 끝까지 다 할 방법이 없네.
쇼타임!
이게 좀 얘들 말하면 안 되거든요. 이 악어입 애들이. 악어입부터 좀 제거를 해볼게요.
한 놈도 안 놓쳐! 저기... 목별의 장벽. 타겟 확인.
여기 한번 내려가면은 올라오기가 어렵기 때문에, 올라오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 내려가지 않습니다. 예, 내려가면 안 돼요.
떨어져. 저기...
아, 뭐 크리가 안 터지냐? 나중에 악어입이 엄청 거슬리거든요.
모두를 위해? 지금 갈게. 예! 예!
얘들을 다 제거를 해주고 갈게요.
예!
뭐야, 이렇게 세?
명령.
공격하는 시스템이 뭐야 도대체? 아, 이거 샤크리가 잘못하면 죽겠는데요?
이제부터
바리케이트라도 부수고 죽읍시다. 그럼.
Thank you!
부쉈네. 아, 얘들 되게 거슬리네. 짠난 놈들.
이것이 당 저기... 네. 대치 완료.
위치가 엄청 거슬려요, 뭔가.
이야! 럭! 내가 끝내겠어!
샤크리가 죽을 것 같긴 한데, 살았습니다. 좋아요. 우리 샤크리가 생각보다 튼튼합니다. 또 적들이 나오거든요. 턴이 지나가지고. 이제 또 이 살리면 또 적들이 나올 텐데, 우선 이 친구를 넌 내가 좀 이따 구해줄게요. 이거 그냥 가동해서 타고 가면 돼요. 이거 뭐 저기에 적들이 나오는 건 뭐 내 알 바 아니고, 이제 샤크리는
예! 저기...
앞으로 나가고, 이제 마키아토가 이거 움직이긴 좀 부담스러우니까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네. 알겠습니다.
토로로 이제 얘들 나오면 바로 다 때려잡을 준비를 할게요. 아우, 베프리 도망가야겠다.
이야!
베프린 다시 빠지고,
네.
여긴 수오미로 가죠. 수오미로 열어주고, 지금 이거를 쓰죠.
모두를 위해?
빵! 끝!
명령을. 내가 끝내겠어!
사망! 그리고 얘도 빵! 사망!
명령을. 물결에 잠겨라.
사망 안 하네. 샤크리로 마무리합시다. 오이, 잠깐, 잠깐.
다들 지금 갈게. 이제부터 샤크리의 시간이야.
얘네 이제 뭐 몇 턴만 더 가면 돼요.
아이씨 뭐야, 사거리 왜 이렇게 길어 이것들. 신도가 아마 이거 버틸 겁니다. 1362에 체력 4540이면은
예!
샤크리보다 세거든요. 훨씬 버틸 겁니다. 이거 못 버티면 사기예요. 얘는 여기 가가지고 이거 열어줘서 둘이 같이 나가면 되고요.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해.
얘네 셋을 좀 족쳐야 돼요. 이거 베프리 화력으로는 무리고,
쇼!
베프리는 사실 얘네를 때렸어야 되는 건데 좀 제가 선택을 잘못했습니다.
양호.
뭐 여하튼간에 얘 움직이면 바로 때려잡을 수 있게 세팅을 해놓을게요.
한 놈도 안 놓쳐! 저기.
소음이 일단 여기 갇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갇혀있고 하나 얘 세려버리겠습니다. 세릴 수 있네.
다들 지금 갈게. 지금 갈게.
좋습니다. 잘 세렸어요. 잘 세렸고
놓치지 않아요.
맞고 안 죽을 거예요. 예, 잘 버텼습니다. 얘들은 뭐 아무것도 못해요. 어차피. 빵! 어이씨 안 죽네. 예, 사망. 못 때리나요? 그럼 가만히 있고.
타겟 확인.
얘들이 튼튼해서 다행이에요. 얘들이 진짜 한방감이었으면 게임이 되게 어려웠을 텐데 굉장히 튼튼합니다.
별똥별처럼. 쇼!
이래도 모습을 안 드러내네.
저기.
모습이 나왔습니다.
모두를 위해? 명령을. 내가 끝내겠어!
얘는 얘 오면 같이 갈 거예요.
명령을.
이제 가동하고, 예, 왔고, 다음 이 친구 오면 끝이죠.
나한테 감사하도록 해.
좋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예전처럼 말이야.